작작 좀 하라고 이 새끼야! 얼마나 미친 짓을 해야 직성이 풀릴 건데.
이제 왔냐? 근데 이렇게 크게 얘기해도 돼?
미친 짓 그만해라.
누가 너 잡아갈까봐 숨어 살았냐?
이 새끼가. 조용히 꺼져. 네가 진짜 판사인 줄 알아?
그럼 너는? 재벌 마약 사건 덮느라고 엉뚱한 사람 죽인 너는 판사 자격 없는 건 너랑 나랑 똑같아.
네가 뭘 한다고 짓거려! 내가 왜 이렇게 됐는데. 네 합의금이랑 변호사비 대느라 조진 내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건데!
그럼 난! 난 너 때문에 교도소까지 갔어. 그때부터 난 내 인생이란 게 없었거든. 그래서 난 나쁘게는 살았지. 너처럼 비겁하게는 안 살았다.
주제넘게 떠들지 마! 씨. 주제 파악해. 네가 가지고 있다고 다 네 건 줄 알아?
그럼 네 주제는 뭔데?
난 사람이고 넌 쓰레기지. 법대로 하기 전에 신분증 내놓고 꺼져.
내가 왜? 싫은데?
뭐?
시작은 네가 했어도 끝은 내가 내. 어디 가져갈 수 있으면 어디 가져가 봐.